나?
에이, 벌써 두께가 이게 얼마야. 야, 근데 요- 야, 그 엄마 그 사촌 삼촌은 이 지폐가 진짜 지독한 J 정리 엄청 잘하는 J인데 이 돈이 다 일련 번호가 여기가 완전 다 똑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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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어머 어머 너도네. 아니 아니 돈을 이렇게 아니 돈을 이렇게 한 방향으로 다 정리해놔?
아, 근데 불, 아니, 근데 이렇게. 뭔 소리야?
아니 이렇게 일련 번호 이게 짝짝짝짝 이렇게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다고?
이걸 안 하는 사람이 있어?
아니 이거 왜 해? 아니 너 설마 그럼 카드도 그냥 막, 막 이렇게 한 방향으로 딱딱 정리해서 놔?
한 방향으로 안 해? 당연하지.
와.
뭔 소리야?
야, 엄마는 그런 시간을 왜 해야 하는 거야 도대체? 엄마는 안 그래. 어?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뭐?
내가 해놨, 내가 해놨.
엄마 돈까지? 되게 집착이다.
아니야! 근데 엄마는 카드도 진짜 이상하게 넣어놓더라. 근데 나 카드도 내가 해놨어.
아니 그- 아니 돈도 그냥 막 꽂으면 되지 그걸 굳이 한 방향으로?
이렇게 한 방향으로. 내가 해놨어. 엄마 거. 응.
미치겠다.
아니야, 이걸 안 하는 사람이 있어?
아니 갑자기 소름 돋았어.
아니야, 이걸 안 하는 사람이 있어? 이걸 안 하면 문제인 거야.
아니
엄마가 내 카드가 진짜 어떻게 돼 있었는지 알아? 엄마 카드 봐봐. 이렇게 돼 있고, 막 이렇게 돼 있고, 막 이렇게 돼 있어, 카드가.
아니 그냥 그냥 넣는 대로 넣는 거지.
뭐 하자는 거야? 한 방향으로 통, 이, 이, 이게 한, 이렇게 오도록 통일을 해야지.
와 진짜 말도 안 돼. 이거
이게 좀 불, 난 진짜 불편한 이유가 뭔지 알아? 지폐 길이 크기가 달라.
뭔 상관이야.
너무 킹받지 않아? 봐봐, 천 원은 짧아, 만 원도 짧아, 오만 원이 제일 길어. 그리고 심지어 이 회색깔 이거 있지? 이건 오만 원짜리만 있어. 여긴 없어. 너무 킹받아. 손 들어야 될 것 같아.
피곤하게 산다 진짜. 제이들은 너무 피곤할 것 같아.
이게, 이게, 이걸 안 해놓으면 피곤한데.